네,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서울 영등포구에 있는 영중로입니다. 그리고 영등포역 앞입니다. 자, 이곳에 무슨 일이 있을까요? 자, 이곳은 서울 서남권의 종가 영등포구, 그 영등포, 우리 종가의 영등포입니다. 그 중심에 영중로가 있습니다. 구민 그리고 상인, 구청의 소통과 상생으로 바뀐 걷고 싶은 탁 트인 거리, 구민 여러분께 다시 돌려드립니다. 2019년 9월 25일 영등포 구청장 채현일. 자, 우리 구청장님께서 우리 국민에게 다시 돌려드렸습니다. 아름다운 공원, 아름다운 영중로로 다시 돌려드리는데 이게 웬일입니까? 아니, 돌려드리면 뭐합니까? 아니, 여기다가 왜 팬티를 버리나요? 팬티를 버렸습니다. 어디서요? 저 숲속에서요. 뭐 이상한 짓 했나요? 또 아니 스타킹은 왜 버립니까? 이 여자 스타킹이잖아요. 예? 아, 이상한 행위를 여기서 했나봐요. 어디서요? 똥밭에서. 똥을 한 건, 두 건, 세 건, 네 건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건, 11건. 예, 똥을 11건이나 이 숲속에서 주웠어요. 어디서? 영중로에서. 그리고 영등포역 주변에서. 이 아름다운 영중로에 우리 종가예요. 우리 어르신들이 이곳을 우리한테 물려주고 갔는데 우리는, 우리 후배는, 우리 구민은, 우리 국민은, 우리 지구인은 이렇게 더럽혀놨습니다. 아니, 팬티를 왜 여기다 버려요? 그리고 자기 옷, 스타킹을 왜 여기다 버립니까? 똥에 거의 12건인데요. 11건, 12건인데 이걸 똥을 왜 여기다 버립니까? 똥밭이에요, 똥밭. 똥밭에서 이상한 행위를 하면 기형아가 나오죠, 기형아가. 자, 플라스틱은 왜 버리나요? 그리고 마스크 왜 버리나요? 그리고 이런 신발은 또 왜 버려? 예? 이 플라스틱 왜 버립니까? 비닐봉지 왜 버려요? 똥 왜 버립니까? 그리고 중요한 건요, 새가 죽었으면 빨리 빨리 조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새가 죽은 지가 벌써 1년은 넘었습니다. 다 썩어가지고 우리 코로나19 외에 모든 초바이러스들이 이곳에서 발원이 되고 있습니다. 서울 영등포구 지역에서 초바이러스가 발원이 돼서 영등포 구민, 서울 시민, 대한민국 국민, 전 지구인이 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. 어쩌면 이곳에서 인류의 멸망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지구인 여러분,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, 우리 영등포 구민 여러분, 우리 영등포 구청장 이제 로하이 리더십으로 진짜 리더를 할 때가 왔습니다. 모든 정치인들은 반드시 이 쓰레기를 줍고 이 주순 인증서가 있는 상태에서 정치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이 바로 진짜 우리 국민을 위하고 대한민국 국민을 위하고 지구를 위하는 겁니다. 전 세계 리더들이여, 당신의 국민이 버렸다면 당신이 주스세요. 바로 TD 인증서가 곧 당신의 인생입니다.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서울이었습니다.